1991년 10월 해발 8,091m 엄홍길은 안나푸르나 정상을 불과 300m 앞두고 발을 멈춘다. 시야는 흐릿하고 산소는 부족하고 동료는 쓰러져 있다. 그는 정상을 포기하고 하산을 결정한다. 이 순간 그는 알지 못했다. 자신이 이 산에 다시 돌아오기까지 5번의 도전과 8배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발가락 일부를 잃게 되리라는 것을. 엄홍길이 처음 히말라야를 마주한 것은 1980년대 후반이었다. 그는 산악인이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니었다. 가난한 집안의 아들로 말수 적고 눈에 띄지 않는 청년이었다. 산 아래에서 그는 묻는 말에만 짧게 대답하는 사람이었다. 술자리에서도 거의 말이 없었다. 하지만 산에 오르면 그는 달라졌다. 명령은 정확했고 결단은 빨랐으며 고함은 단호했다. 동료들은 말했다. 산에서는 호랑이인데 평지에 오면 그냥 동네 아저씨 같다고. 1988년 그는 첫 히말라야 원정대에 합류한다. 목표는 에베레스트였다. 하지만 정상에 서는 것은 쉽지 않았다. 바람은 몸을 들어 올릴 듯 강했고 추위는 뼈를 얼렸으며 공기는 폐를 짓눌렀다. 첫 번째 도전은 실패로 끝났다. 두 번째 도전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엄홍길은 멈추지 않았다. 1988년 12월 그는 마침내 에베레스트 정상에 섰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정상에 선 그는 두 손을 들고 환호하지 않았다. 그는 한참을 서 있다가 고개를 숙이고 울기 시작했다. 그때 그가 떠올린 것은 성공이 아니었다. 함께 오르자고 했던 동료들, 중간에 떠나간 이들, 정상을 보지 못하고 돌아간 얼굴들이었다. 같이 오자고 했던 사람들인데 자신만 여기 서 있는 것이 미안했다. 정상의 감격은 그렇게 죄책감과 뒤섞였다. 1991년 엄홍길은 안나푸르나에 도전한다. 안나푸르나는 히말라야 8000m급 봉우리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산으로 알려져 있었다. 눈사태가 잦고 날씨가 변덕스러우며 사망률이 높았다. 하지만 엄홍길에게 안나푸르나는 14좌 완등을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었다. 첫 번째 도전에서 그는 정상 300m를 남겨두고 하산했다. 동료가 쓰러졌고 기상이 악화되었으며 더 이상 오르는 것은 자살 행위였다. 그는 정상보다 생명을 선택했다. 1992년 두 번째 도전. 이번에도 실패했다. 1997년 세 번째 도전. 또다시 실패. 안나푸르나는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엄홍길은 계속해서 이 산으로 돌아왔다. 사람들은 물었다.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고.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준비하고 다시 올랐다. 1998년 4월 네 번째 도전이 시작되었다. 이번에는 달랐다. 팀은 잘 준비되어 있었고 날씨도 협조적이었으며 엄홍길은 어느 때보다 강한 의지로 산을 올랐다. 그러나 해발 7000m 지점에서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다. 동료 한 명이 절벽으로 미끄러졌다. 엄홍길은 반사적으로 그를 잡으려 했다. 로프가 그의 다리에 감겼다. 순간 엄청난 무게가 오른쪽 발목에 걸렸다. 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발목이 180도 돌아갔고 부러진 뼈가 살을 뚫고 밖으로 튀어나왔다. 그는 그 상태로 산에 갇혔다. 영하 40도의 추위, 산소 부족, 그리고 걸을 수 없는 다리, 구조대가 올라올 수 없는 고도였다. 그는 선택해야 했다. 여기서 죽거나 스스로 내려가거나. 엄홍길은 한 발로 기기 시작했다. 눈밭을 기고 얼음벽을 기고 바위를 기었다. 2박 3일이 걸렸다. 그가 베이스 캠프에 도착했을 때 그의 오른발은 이미 검게 변해 있었다. 병원에서 의사는 말했다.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일부를 절단해야 한다고. 그리고 덧붙였다. 다시는 산에 오를 수 없을 것이라고. 엄홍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수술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그는 생각했다. 살아남았다는 생각이 들면 제일 먼저 라면이 먹고 싶었다. 영웅적인 감정이나 거창한 다짐이 아니라 그저 뜨거운 국물 한 그릇. 그것이 그가 느낀 전부였다. 1999년 엄홍길은 다시 안나푸르나로 향했다. 사람들은 놀랐다. 발가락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8000m를 오르느냐고. 그는 특수 제작된 등산화를 신고 산에 올랐다. 다섯 번째 도전이었다. 이번에는 셰르파와 여성 산악인 지연옥이 함께였다. 하지만 안나푸르나는 또다시 잔혹했다. 해발 7500m 지점에서 눈사태가 발생했다. 엄홍길은 수백 미터를 추락했다. 의식이 흐려지는 순간 그의 눈앞에는 산이 아니라 아버지의 얼굴이 보였다. 가난했던 아버지, 말없이 일하던 모습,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느껴졌던 그 책임감. 엄홍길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하지만 지연옥은 실종되었다. 셰르파 한 명도 사망했다. 그는 다시 하산했다. 베이스 캠프에 돌아온 그는 텐트 안에 홀로 앉아 있었다. 말이 없었다. 동료들이 걱정스럽게 지켜봤지만 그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며칠 후 그는 조용히 말했다. 다시 오르겠다고. 2000년 5월 엄홍길은 여섯 번째 안나푸르나 도전을 준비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원정대를 꾸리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너무 많은 사람이 이 산에서 죽었다. 함께 가겠다는 사람이 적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소수의 팀원과 함께 그는 다시 안나푸르나를 올랐다. 이번에는 신중했다. 날씨를 더 오래 기다렸고 루트를 더 세심하게 확인했으며 한 발 한 발 더 천천히 올랐다. 2000년 5월 18일 엄홍길은 마침내 안나푸르나 정상에 섰다. 첫 도전으로부터 9년이 지난 뒤였다. 다섯 번의 실패, 발가락 절단, 동료들의 죽음을 넘어서야 도달한 자리였다. 그러나 이번에도 그는 환호하지 않았다. 정상에서 그는 먼저 떠난 동료들을 떠올렸다. 함께 오르지 못한 얼굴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묵념했다.
안나푸르나 이후에도 엄홍길의 도전은 계속되었다. 그는 히말라야 8000m급 14좌 완등을 목표로 하나씩 봉우리를 올랐다. K 마칼루, 로체, 초오유, 마나슬루. 매 원정마다 죽음의 위험이 따라왔다. 2004년 K 원정 중에는 다시 한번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다. 눈사태에 갇혔고 산소가 떨어졌으며 의식이 희미해졌다. 그러나 그는 또다시 살아 돌아왔다. 베이스캠프에 도착한 그가 가장 먼저 찾은 것은 여전히 뜨거운 국물이었다. 2007년 10월 엄홍일은 14좌 완등을 달성했다. 한국인 최초였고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기록이었다. 사람들은 축하했다. 언론은 그를 영웅이라 불렀다. 하지만 엄홍길은 이 말을 좋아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에게 물었다. 산을 정복한 기분이 어떠냐고. 그는 대답했다. 산을 이긴 적이 없다고. 그냥 산이 이번에는 자신을 살려준 것뿐이라고. 산을 오르는 것은 승리가 아니라 허락이었다. 그런데 14좌를 완등한 후에도 엄홍길은 멈추지 않았다. 그에게는 아직 두 개의 산이 남아 있었다. 얄룽캉과 로체샤르. 이 두 봉우리는 공식적으로 8000m급 14좌에 포함되지 않는 위성봉이었다. 많은 산악인들이 14좌만 완등하면 충분하다고 여겼다. 하지만 엄홍길은 달랐다. 그에게는 자신만의 목표가 있었다. 16좌, 세계 최초. 로체샤르는 특히 험난했다. 2008년 첫 도전은 실패로 끝났다. 2009년 두 번째 도전도 실패했다. 2010년 세 번째 도전에서는 동료 2명이 사망했다. 엄홍길은 다시 한번 시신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그들은 함께 오르자던 사람들이었다. 그는 그들의 시신을 수습하려 했으나 기상 악화로 불가능했다. 그는 돌무덤을 만들고 그들을 그곳에 안치했다. 다시 하산하는 길에 그는 생각했다. 정상이 무슨 의미인가? 함께 가지 못한다면. 2011년 10월 엄홍길은 마침내 로체샤르 정상에 섰다. 네 번째 도전이었다. 그는 세계 최초로 히말라야 8000m급 16좌를 완등한 사람이 되었다. 기록은 세워졌다. 그러나 그가 산 아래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는 기쁨보다 피로가 역력했다. 사람들은 그에게 축하를 보냈지만 그는 여전히 말이 적었다. 회식 자리에서도 거의 말이 없었고 술도 잘 마시지 않았으며 묻는 말에만 짧게 대답했다. 16좌 완등 이후 사람들은 엄홍길이 이제 산에서 은퇴할 것이라 예상했다. 그의 나이는 이미 50대에 접어들었고 몸은 수십 년의 원정으로 만신창이었으며 더 이상 오를 산도 없었다. 하지만 2013년 엄홍길은 다시 히말라야로 향했다. 이번에는 정상을 향해서가 아니었다. 그는 11년 전 에베레스트에서 사망한 박무택의 시신을 찾기 위해 산에 올랐다. 박무택은 2002년 에베레스트 등반 중 해발 8750m 지점에서 사망했다. 그의 시신은 11년간 그곳에 얼어붙어 있었다. 엄홍길은 박무택의 가족에게 약속했다. 아들을 데려오겠다고.
사람들은 말했다. 무모하다고. 8750m는 데드 존이었다. 산소가 거의 없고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고도였다. 시신을 운구하는 것은 더더욱 위험했다. 하지만 엄홍길은 이미 결정한 일이었다. 2013년 5월 엄홍길과 휴먼 원정대는 에베레스트에 올랐다. 목표는 오직 하나. 박무택을 데려오는 것. 그들은 해발 8750m까지 올라갔다. 그곳에서 박무택의 시신을 발견했다. 11년간 얼어붙어 있던 시신은 무게가 100kg에 달했다. 산소가 부족한 고도에서 그 무게를 운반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 엄홍길은 시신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는 통곡하며 말했다. 무택아, 이제 가자. 원정대원들은 시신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렸다. 한 발 한 발 내려갔다. 바람은 강했고 추위는 뼈를 얼렸으며 몸은 한계에 달했다. 그러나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 수백 미터를 내려왔다. 그런데 기상이 급격히 악화되었다. 눈보라가 몰아쳤고 시야가 사라졌으며 더 이상 아산하는 것은 위험했다. 엄홍길은 결단을 내려야 했다. 시신을 계속 운반하다가는 원정대원 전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었다. 그는 눈물을 머금고 결정을 내렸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돌무덤을 만들어 박무택을 안치하기로. 원정대원들은 돌을 하나씩 쌓았다. 엄홍길은 무덤 앞에서 오랫동안 서 있었다. 끝까지 데려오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이 그를 짓눌렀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산은 허락하지 않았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휴먼 원정대의 이야기는 전국에 알려졌다. 사람들은 물었다. 기록을 위한 등반이 아니라 약속을 지키기 위한 등반. 정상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등반. 엄홍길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도 말이 적었다. 그는 다만 이렇게 말했다. 산에서 받은 은혜를 산 사람들에게 갚고 싶다고. 2014년 엄홍길은 엄홍길 휴먼 재단을 설립했다. 그의 목표는 네팔 오지에 학교를 짓는 것이었다. 히말라야 마을의 아이들은 학교가 없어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 엄홍길은 그곳에 학교를 짓기로 결심했다. 사람들은 응원했다. 기부금이 모였다. 첫 번째 학교가 세워졌다. 하지만 학교를 짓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다. 산은 혼자라도 오를 수 있지만 사람 일은 혼자서 할 수 없었다. 돈 문제가 있었고 행정 문제가 있었으며 현지 분쟁과 문화 차이가 있었다. 엄홍길은 말했다. 히말라야 봉우리보다 네팔 행정 서류 하나가 더 힘들다고. 8,000m를 오르는 것보다 학교 한 채를 짓는 것이 더 복잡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2015년 두 번째 학교, 2016년 세 번째 학교, 2017년 네 번째 학교. 학교는 하나씩 늘어갔다. 2024년 현재 엄홍길 휴먼재단은 네팔 오지에 16개의 학교를 세웠다. 산악인으로서의 16좌 완등과 같은 숫자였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그의 인생에서 16이라는 숫자는 계속해서 반복되었다. 네팔 아이들은 엄홍길을 엄 할아버지라고 불렀다. 과거 카리스마 넘치는 대장이었던 그는 이제 인자한 미소를 짓는 할아버지가 되어 있었다. 그는 아이들과 사진을 찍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며 천천히 걸었다. 산에서는 호랑이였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그저 동네 할아버지였다. 2020년대에 들어서도 엄홍길은 여전히 히말라야를 찾는다. 더 이상 정상을 향해 오르지는 않지만 학교를 점검하고 아이들을 만나며 산 아래 사람들과 함께한다. 그는 이제 60대가 넘었다. 발가락 일부가 없는 발로 그는 여전히 걷는다. 특수 제작된 등산화는 낡았지만 아직도 신고 있다. 사람들은 그에게 묻는다. 산을 그리워하느냐고. 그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한다. 산은 늘 그곳에 있다고. 자신이 올라가지 않아도 산은 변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이제는 산 아래가 더 중요하다고. 정상보다 함께 오르지 못한 사람들, 함께 가지 못한 얼굴들, 그들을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엄홍길의 이야기는 성공보다 의리에 관한 것이었다. 기록보다 사람에 관한 것이었다. 영웅담보다 참아낸 세월에 관한 것이었다. 정상보다 함께 오르지 못한 얼굴들에 관한 것이었다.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대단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이야기 같아서 가슴에 남는다. 1991년 안나푸르나 정상을 300m 앞두고 돌아섰던 그 순간 엄홍길은 알지 못했다. 그 선택이 훗날 자신을 어디로 데려갈지. 발가락을 잃고 동료를 잃고 수없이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며 결국 16좌를 완등하고 산에서 내려와 학교를 짓고 아이들에게 할아버지라 불리게 되리라는 것을. 산은 그에게 정상을 허락하기도 했고 거부하기도 했으며 때로는 생명을 앗아가기도 했고 때로는 살려주기도 했다. 그리고 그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 산을 이긴 것이 아니라 산에게 허락받았다는 것을 알았기에. 지금도 엄홍길은 가끔 히말라야를 바라본다. 산은 여전히 그곳에 있다. 하얗고 거대하며 변함없이. 그는 더 이상 정상을 향해 오르지 않는다. 하지만 그의 발은 여전히 움직인다. 학교로, 아이들에게로, 산 아래 사람들에게로. 그가 산에서 배운 것은 결국 이것이었다. 혼자 오르는 것보다 함께 가는 것이, 정상에 서는 것보다 함께 돌아오는 것이, 기록을 세우는 것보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1998년 발목이 180도 돌아가고 뼈가 밖으로 튀어나왔을 때 그는 한 발로 기며 2박 3일을 내려왔다. 그때 그가 떠올린 것은 정상도, 기록도, 명예도 아니었다. 그저 살아서 내려가야 한다는 것. 그리고 살아 돌아가면 뜨거운 라면 한 그릇을 먹고 싶다는 것. 그것이 전부였다. 거창한 감정이나 영웅적인 다짐이 아니라 그저 살아남고 싶다는 가장 인간적인 바람. 그것이 그를 움직이게 했다. 엄홍길은 이제 산 아래에서 산다. 말은 여전히 적고 술은 여전히 잘 안 마시며 묻는 말에만 짧게 대답한다. 회식 자리에서도 조용히 앉아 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단호하다. 한때 8,000m 위에서 고함을 치던 그 눈빛. 이제 그 눈빛은 학교 건물을 바라보고 아이들의 웃음을 바라보며 산 아래 사람들을 바라본다. 그는 가끔 생각한다. 만약 1991년 안나푸르나 정상 300m를 앞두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올랐다면 어땠을까? 아마도 죽었을 것이다. 혹은 동료가 죽었을 것이다. 그 선택이 9년간의 도전으로 이어졌고 발가락 절단으로 이어졌으며 수많은 실패와 동료의 죽음으로 이어졌지만 결국 그를 살아 돌아오게 만들었다. 정상보다 생명을 선택한 그 순간이 역설적으로 그를 더 많은 정상으로 이끌었다. 산은 여전히 그곳에 있다. 엄홍길이 올라가지 않아도, 그가 나이 들어도, 그가 더 이상 정상을 꿈꾸지 않아도 산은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는 변했다. 한때 정상만을 바라보던 산악인은 이제 산 아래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었다. 한때 기록을 세우던 사람은 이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다. 한때 산을 오르던 사람은 이제 학교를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높은 곳은 8850m 에베레스트 정상이 아니었다. 가장 높은 곳은 해발 8750m에서 박무택의 시신을 안고 내려오던 그 순간이었다. 가장 높은 곳은 네팔 오지에 16번째 학교를 세우고 아이들의 웃음을 보던 그 순간이었다. 가장 높은 곳은 산을 이긴 것이 아니라 산에게 허락받았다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이었다. 엄홍길은 지금도 걷는다. 발가락 일부가 없는 발로 낡은 등산화를 신고 계속 오전 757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그가 가는 길은 더 이상 정상을 향하지 않는다. 그가 가는 길은 사람을 향한다. 함께 오르지 못한 이들을, 먼저 떠난 동료들을, 산 아래에서 기다리는 아이들을 향해. 그렇게 그는 오늘도 걷는다. 산이 허락하는 한, 그의 발이 움직이는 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한.